근데 카운터인가? 좀 힘들긴 하겠다. 헤카림 돌아왔어. 야, 이거 잡아야 된다. 이거다. 잡아야 돼. 노플이잖아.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럼블이 너무 빠르다. 강화가 너무 빠른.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막 엄청나게 이득까지는 잠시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이러면 이득인데? 좋아요. 어? 에디의 로밍? 이건 호응해야지, 님들. 잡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은데? 비록 솔킬은 두 번이나 따였지만 이렇게 전라인을 풀어준다면? 에디라면? 어? 나 bottom 가라고? 나 돈 너무 많은데? 일단 그래도 가볼게요. 그의 말을 따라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중. 내 템을 안 사서 좀 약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나 mana가 없어. 평타로 때려줄게. 잡아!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괜찮다. 야, 그의 말을 따라. 솔랭의 왕. 얘들아, 가는 중. 마공점, 아유, 잠시만. 이렇게 가는 게 더 빠릅니다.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손해볼걸 이득으로? 좋습니다. 이게 누누지? 미드에서 한번 걸어볼까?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가볼게요.
적을
풀 차징 다 넣어놨어. 데미지 다 잡아줘.
처치했습니다.
세라핀, 아이고 잠시만.
다시
죽어버렸네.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절대 손해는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가는 척 한번 해주고, 이러면 코르키가 좀 안심하고 밀 것 같거든요. 요때 코르키 한번 노려볼게요.
마침 전투 노래가 부르고 싶었어.
오, 잘 가시고요. 플래시 조금 아깝긴 한데 어차피 마공점이어서 그냥 썼어요.
서운하지 마, 윌럼.
마공점 어차피 활용해야 되니까 아끼지 말고 바로바로 쓰겠습니다.
난 아무것도 허리대 어깨에 타고 있으면
나 이거 mana가 없는데요?
수가 없거든.
일단 최대한 버티긴 했어. 되나 이거? mana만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mana가 없어가지고 큰일 난 것 같은데.
더블
그거까지. 잠시만, 나 눈 뜬 게 없네? <clears throat> 오케이, 굴려줄게요. 갑니다.
모험은 계속된다.
오케이. 이거지. 이게 기관차가 아니라 뭐지? 기동신이지. 잠을 못 자가지고 새벽이라 말이 잘 안 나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제대로 걸렸다, 님들. 이동속도 1100. 말도 안 되는데? 잠시만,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피하는데요?
우리 윌럼프는 뽀로로 소리가 제일 좋았어요?
속도 뭐야? 야, 방금 진짜 제대로 걸렸어, 마공점. 아, 마공점 쓰고 싶은데 그냥 전면 버릴까? 그건 에바지? 그건 좀 에바겠지?
보물을 찾으려면 항상 눈을 크게 떠야 해.
마공점을 막 버리진 않을게요.
해골이나 칼 같은 거 말이야.
쓰려고 전멸을.
신난다!
가자. 이거 릴리아가 아니라 누구지? 닐라 플래시 없는데. 나이스. 잡았고요. 그렇지. 야, 바론 가자. 바론. 더 되나? 바론, 바론, 바론. 바론 가면 돼.
빨리 가자, 윌럼프.
좋아요.
상황이 안 좋은가 봐.
바론만 먹으면은 그래도 게임 유리하게 가져올 수 있어. 바론 먹었고요. 코르키 봐야지.
윌럼프.
어! 괜찮아. 다 잡았어. 누누는 죽어도 돼. 누누는 이게 맞아.
쭉 먹히지.
걸까? 걸까?
넌 불거북을 통째로 먹는 게 더 좋다고?
나이스. 뭐야, 너무 쉽게 잡았는데? 이러면 그냥 사용 공짜로 먹을 수 있어요? 코르키 잡아서. 솔랭의 제왕 에디가 혹시 이겨주면? 제발. 보여주나? 아이고.
우리 몇 발 걷는지 세보자. 11, 7, 1, 11.
윌러프, 전장의 포효 시작! <laughs> 아니, 그거 말고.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게 되네? 나 진짜 혹시나 이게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면서 갔는데 이게 되네요? 와, 야, 바론 속도 뭐야?
크게 달렸어. 저것 봐.
아니, 바론 사라지는데요? 잡아! 그렇지. 그리고 기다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덩이 기다려. 끝났다. 이제 야, 이번 판은 재밌게 잘했네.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킬은 많이 못 먹었지만 재밌었어. 명예는 그부 주는 게 맞아. 나도 하나 정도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나름 잘했던 것 같은데. 어? 뭐야, 트타야. Q를 배웠구나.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
W 배운 게 아니라. 좋아요. 이러면 빠르게 집 갔다가 와야겠다. 그래, bottom dive 하자.
빨리 가자, 윌러프. 상황이 안 좋은가 봐.
브라움이어가지고 될련지는 모르겠는데 하죠. 나이스.
적을
나이스. 이거 나 죽어도,
더블 킬.
죽어도 됐는데 살기까지? 좋습니다. 한 라인을 크게 좀 버리긴 했는데 그래도 잡았으니까 괜찮아. 어?
날
에코를 바로 녹이면 괜찮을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이스. 이 삼중 물약 때문에 나 지금 좀 꽤 세거든?
더블
나이스! 와! 너무 잘 풀리는데? 이럴 수가. 얘들아, 나 이거 가둘 수는 있거든요? 와, 야, 리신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잡을 수 있는데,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갈게요. 안 굴리려고 했는데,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바루스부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에코까지 잡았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코 궁 생각해도 뭐야, 에코 궁이 생각보다 멀리 가서 못 맞췄다 생각했는데 잡아버렸네?
더블
영혼의 물보라, 구도자의 씨, 장로의 종소리, 오랫동안 잠겨있던 허리의 열쇠, 그 힘이 내 안에 깃들어 있어.
아, 근데 이거 마공점이 진짜 생각보다 좋다. 너무 막 유치아처럼 아껴서 안 써도 돼요. 쿨타임이 20초여가지고 계속 막 써도 되는데 너무 좋아. 갈게 잭스야.
보물을 찾으려면 항상 눈을 크게 떠야 해.
나 마공점에다가
해골이나 독순 칼 같은 거 말이야.
발기까지 쓰면은 속도 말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laughs> 속도 빨라가지고 대응이 안 되죠?
전장의 지배자.
먼저 먹을.
이게 마공점이지. 와, 진짜
넌
적을 처치했습니다.
활용이 말이 안 된다 이게.
리듬을 맡아. 난 피리로 멜로디를 맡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게요. 이거 트타 저쪽으로 빠지는데 속도 빨라가지고 따라갈만 합니다. 못 피하죠? 잘 가시고요.
전장의 화신.
와, 이거 진짜 마공점 활용도 하다 보니까 더 점점 숙련도 올라서 잘 되고 효율이 말이 안 되는데?
재미로 하는 게 아니라고.
바로 bottom 한번 달려볼까? 라인은 이거 리신한테 한번 맡기고 요거 한번 가볼게요.
세상을 구하려면 먼저 세상을 봐야겠지.
궁극기가 없어가지고 조금 애매하지만
학생 중입니다.
오케이, 한입 할 수 있겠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이 입을 쩍 벌리면 그 목구멍 깊은 곳에서 불길이 뿜어져 나오지.
잡고 싶은데
영웅의 눈에 번뜩이는 이빨이 보이고 그 다음은 나중에 얘기해줄게.
못 피하죠? 이런 식으로. 야, 근데 이거 그냥 굴려도 메자이에다가 끈사 5stack에 폭태에다가 이동속도 효과 엄청 많이 받으니까 그냥 굴려도 되게 빠르네.
내 어깨에 타고 있으면
오케이, 미드 1차 밀었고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대출을 뺄 수가
이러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없거든.
자연스럽게 top 한번 가볼게요. 잡았다. 아이고, 이거 근데 속도가 빠르니까 누누가 이렇게 되면 진짜 게임이 거의 안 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속도가 빨라가지고 템포가 상대방이 절대 따라갈 수가 없는 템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동속도가 너무 빨라서 절대 못 따라와. 그냥 걷는 게 522. 말이 안 되지 속도가.
오늘 완전 신나는 일이 생길 것 같아.
어? 방패 안 써? 브라움아? 말도 안 되죠? 브라움도 원콤? 끝났네? GG. 야, 이거 마공점 진짜 말 안 되긴 한다. 딜량도 1등이고요. 너무 좋은데?
Go to the